명상하는 이거상 씨는 결혼은 했어요. 했지만 이 진리 추구 정신이 너무 강력해가지고 가정에서 그대로 살 수가 없어서 이 도를 깨달아 보겠다고 부인과 자식을 비롯한 가족들을 그대로 거의 방치하듯 하고 그리고 집을 떠나서 계속 수행하러 다니는 것입니다. 무려 12년간이나 집을 떠나서 기나긴 수행 생활을 하면서 진리의 세계에 푹 빠져서 자기 내면과의 사랑과 황홀경에 빠져서 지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집에서는 애타게 그를 기다리던 그의 처자들은 아무리 좋은 말로 그를 설득해도 듣지 않자 이제는 거의 없는 사람 취급하기에 이르게 됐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사실. 특히 그의 아내는 아주 지극히 평범한 사람인데 보통 여자로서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니 이게 사람이 한 번 하나가 뭐가 부족하면 상실감을 느끼잖아요. 크게 마음이 상해서 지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도 닦는다, 수행한다 이런 소리만 들으면 그 여자는 너무 싫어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남편이 도 닦는네 하고서 다니면서 집에 12년 동안에 들어오지 않고 계속 그렇게 있으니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런 말만 들어도 소름이 끼치는 것 같고 아주 진저리를 치겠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과 믿는 것도 자기는 그런 건 못 믿고 기독교를 믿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기독교에 아주 열성적으로 믿으면서 남편이 어서 집에 돌아오기를 아주 간절하게 기도하기 이르렀어요. 근데 아무리 기도해도 남편이 집에 돌아올 생각을 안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마음속에서 남편이라는 존재가 모두 다 없어져 버리게 해달라고 하나님한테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기도빨이 닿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이 수행자 이거상 씨는 집으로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으로 돌아오게 됐어요. 그러나 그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뭐 그 환경 속에 또 살다 보니까 환경에 적응을 하게 되잖아요. 사람이라는 거는. 곧 옛날 습관으로 돌아가 버리게 되었어요. 그에게 늘 있어 오던 황홀감, 초월의식 같은 그런 체험은 모두 다 사라져버리고 말았겠죠. 그렇게 살으니까. 그는 보통 사람들처럼 별것 아닌 일에도 짜증이 막 나고 혼란에 빠져들게 됐어요. 아주 극심한 정신적인 혼란에 빠져들게 됐어요. 그리고 또 옛날에 사귀던 애인을 다시 만나게 되고, 그래서 아내 몰래 또 가서 정도 나누고, 집안 살림을 잘해야 되니까 돈 걱정도 하게 되고 사업 구상도 하게 되고 해서 그런 세계에 아주 푹 빠져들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도를 깨닫고자 열심히 수행해서 얻은 지혜와 기쁨과 진리의 깨달음은 한낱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 그림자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참 허망한 거죠. 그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그러한 이런 사태로 인해서 그는 예전보다 더 깊은 어둠과 좌절감 속으로 빠져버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항상 우울증에 시달리면서 그렇게 괴로워하던 어느 날 그는 문득 그런 와중에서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영적 수행이란 것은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는 그런 세계, 그런 존재하지 않는 세계가 아닌가. 바로 지금 이 순간 수행을 하면 되는 거지. 굳이 어디 집을 밖에 나간다거나 또 어디 뭐 외로운 산속에 가서 혼자서 있는다 그래서 도를 닦는 것도 아니지 않는가. 이런 이제 지혜가 생긴 거예요. 바로 지금 이 순간 바로 집중을 하면 되는 게 그게 바로 수행이 아닌가. 바로 지금 집중하면 되는 거야 하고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뭐 사업하느라고 누굴 만나든 사업 뭐 대상자들을 만나든 손님을 만나든 가족을 만나든 어디서나 언제 어디서나 계속 집중하는, 옛날과 다른 점은 그런 사람들 앞에 두고도 똑같이 도를 구하는 것이고 옛날에는 그런 사람을 보지 않고 가서 한 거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가만히 해보니까 그 전에 내가 비닐하우스에서 컸던 작물이라고 한다면 지금은 노지에서 자란 작물처럼 어려움 속에서 그런 걸 더 집중하고 더 노력을 했더니 더 탄탄하고, 자라는 건 조금 자랄지 몰라도 굉장히 탄탄하고 바람이 불어도 안 흔들리고 어떤 고난이 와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 그런 강인한 정신력을 갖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는 자기 집에 돌아와서 가족들하고 잘 살면서 사업도 잘 하고 이런 어떻게 보면 도의 입장에서는 좋지 않은 환경이라고 볼 수 있는 곳에서 더 집중을 하게 되는, 다시 기쁨과 황홀함이 다시 불붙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상도는, 도가 높은 사람은 시장바닥에 있고 하도는 산 꼭대기에 있다는 말이 있어요. 그만큼 사람이 많고 분주하고 어려운 환경이 그런 데서 수행을 한다면 얻어지는 게 더 많아요. 그래서 저는 가끔씩 가다가 이렇게 시장을 갑니다. 장날, 여기 원주에는 풍물시장이라는 게 271장이거든요. 그럼 장날 가서 시장을 한 바퀴 뺑 돌면 사람들이 다 물건 팔라고 떠들고 하는 그 소리 들으면서 계속 집중하면서 한 바퀴 돌아봐요. 내가 얼마나 영향을 받는가 안 받는가 하는 것을 실험해 보기도 하고, 또 시장 구경하는 것도 재밌고 걷기도 운동도 되고 여러 가지 또 필요한 물건 있으면 좀 사기도 하고. 저는 요즘에 저런 걸 하나 터득을 했어요. 태음인인 경우에, 자기가 사상체질 중에 태음인인 경우에 간대폐소잖아요. 폐가 약해요, 태음인들은. 그래서 폐를 강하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관형찰색이라는 게 있는데 뭐냐면 얼굴을 보고 병이 어딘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여기 입가에 여기가 주름이 잡힌 사람은 폐가 별로 폐기가 안 좋은 거라 그래요. 제가 잘 아는 우리 도반 중에서 미국 세인트 루이스 대학에서 한의학 박사를 받은 분이 스승과 제자가 있어요. 두 분 다 제가 잘 아는 분인데 그분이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랬더니, 더덕 중에서도 좀 산더덕이나 정선 쪽에서, 그 정선 쪽엔 전부 밭이 이렇게 비탈에 있잖아요. 거기다 그냥 더덕 씨를 뿌려가지고 그냥 저절로 자라난 것처럼 산양산삼처럼 자라난 더덕이 있어요. 그런 더덕을 사가지고 껍데기를 껍데기 채로 깨끗이 솔로 문질러서 잘 씻어서 껍데기채로 하루에 3개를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열심히 먹었어요. 한 1년 먹었고 그 사람을 만났더니 이제 좋아졌다는 거야. 여기 주름이 많이 없어지고 그 전에 쭈글쭈글 했었는데 그게 없어졌다는 거야. 그게 이제 그 더덕의 껍데기 있죠. 더덕 껍데기에 사포닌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것이 바로 폐로 들어간답니다. 너무 좋게 한대요, 폐를. 요즘도 그 더덕을 어떤 걸 사면 좋으냐면요. 횡성 더덕이나 이런 이렇게 밭에서 재배한 건 굉장히 굵어요. 비료도 쳤는가 봐요. 하여튼 굵어요. 그건 약효가 없더라고요. 제가 먹어보니까. 가늘고 긴 거. 그 정선 더덕이라 하더라도 굵은 거는 별로 약효가 없고 가느다란 거에 그 껍질에 그 사포닌 성질이 많이 입이 아려요. 아주 먹으면 입이 아릴 정도로 효과가 좋습니다. 그걸 먹으니까 확실히 좋다는 걸 느끼겠더라고요. 좀 여담으로 빠졌는데요. 하여튼 그 사람처럼 지금 제가 얘기한 사람처럼 산에 또 가서 또는 뭐 염불법회만 쫓아다니고 그렇게 해서 염불한다고 그래서 큰 도를 얻어지는 게 아니고 어떤 사람은 그것 때문에 잘했다고 생각해요. 뭐 대행 스님이 뭐 저 상원사 원주 치악산 상원사 앞에 톡을 해서 열심히 했기 그런 건가요? 그분이 만약에 시내 바닥에서 방 안에서 열심히 했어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것은 장소를 구분하지 마시고. 저도 그랬습니다. 수행 초기에 한 10년 정도 됐을 때는 <laughs> 차 타고 다니다가 어디 외딴 집만 보면 야, 저 집을 사가지고 수행터로 바꿔가지고 저기서 수행하면 어떨까 이런 것만 보이더라고요. 눈앞에 그 뭐만 보인다더니. 근데 20년이 돼도 마찬가지 30년 정도 지나니까 그 다음에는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어디 있으나 똑같아. 어디 있으나 무슨 관계가 있어요. 내가 아주 좋은 데 가서 도를 무슨 염불을 하면 더 많이 진보한다면이야 다 히말라야 같은 사람은 다 될게요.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이 더 중요하다. 환경에 너무 영향을 받지 말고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되라 이런 뜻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